안녕하세요. 더 행복부동산의 김부장입니다. 오늘도 매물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올투룸 건물로 건축된 건물인데요. 건물이 상당히 이쁩니다. 한번 위쪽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주차는 총 8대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한번 한 바퀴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이쪽에 안쪽으로 가셔서 주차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옆쪽에서도 한번 건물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바깥쪽에는 우편함이 있고요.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2층으로 한번 올라가 볼 텐데요. 처음에 들어서면 통신실이 있고요. 보시면 통신실. 자, 안쪽에 정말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진짜 깔끔하고요. 타일 하나도 상당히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지금 손잡이 부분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사용을 했고요. 저 올라가 보시면, 자, 외부도 지금 보시면 햇볕이 상당히 잘 들어오는 창을 크게 뺐습니다. 보시면 2층 부분인데요. 저기 이렇게 한 층에 두 개의 호실의 투룸이 있습니다. 외부에는 도시가스가 이렇게 따로 검침할 수 있는 외부 검침기가 있고요. 초인종. 그다음에 보시면 도어락도 상당히 고급스러운 도어락을 사용했습니다. 건물 자체가 컨디션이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현재 공실이 한 호실이 있기 때문에 그 호실로 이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원룸을 건축할 때는 그 지역에 맞게 룸 구성을 빼줘야 하는데요. 예를 들면 대학교 근처에는 투룸보다는 원룸 위주로 건축하고요. 이곳은 주거지역이기 때문에 투룸으로 건축한다고 보시면 맞습니다. 한번 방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입구는 이런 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그러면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신발을 벗고요. 지금 보시면 옵션들이 상당히 좋습니다. 마감재도 좋고요. 이쪽에 이제 뭐 방문 같은 경우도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 햇볕도 되게 잘 들어요. 지금 채광이 좋죠. 그리고 옷장도 넉넉한 옷장으로 많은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보시면 침대도 큰 사이즈, 퀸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침대도 있고요. 보시면 보일러 조절기 이렇게 분리되어 있는 올 투룸 건물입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화장실 보시고 계시는데요. 화장실 역시 햇볕이 잘 들어서 곰팡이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리, 또 샤워기 있습니다. 예, 거실 부분과 주방을 같이 쓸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렇게 넉넉하게 가스레인지도 3구짜리가 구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싱크대, 그 다음에 냉장고 보시면 채광이 정말 좋습니다. 그래서 세입자들이 상당히 선호하는 지역에 위치해 있고요. 그 다음에 옵션들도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워서 방을 한번 보면 아, 여기 계약하고 싶다 이러시는 분들이 진짜 많습니다. 이렇게 분리된 또 공간이 있고요. 세탁기, 보일러. 여기 보시면 창밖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채광이 좋죠? 현재 이곳은 모두 임대가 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는 이 호실만 공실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요. 이 건물의 시공사는 원룸 건축의 오랜 노하우로 다른 곳보다는 고급 소재를 사용하고 하자 없는 건물을 짓기로 유명하신 건축사입니다. 믿고 매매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럼 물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곳은 투룸 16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대지 면적 49평, 연면적 194평입니다.
매매가는 19억 2천, 보증금 4억 6천 6백, 융자 10억 3천, 실투자금액 4억 2천4백만 원입니다. 월세 748만원에서 3.8%의 이자 350만원을 빼면 422만원이 순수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투자금액 4억 2,400에 순수익 422만원, 괜찮은 수익률입니다. 보시고요. 또 내부에서 외부를 볼 수 있는 인터폰이 되어 있고요. 지금 불을 껐는데도 채광이 좋다는 걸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나가서 옥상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지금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으로 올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복도 쪽에도 상당히 채광이 좋아서 이렇게 햇볕이 많이 들고 있습니다. 자, 옥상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옥상입니다. 옆쪽에는 아파트가 위치해 있고요. 주거지역이라는 거를 이제 뭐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죠. 이쪽에는 옆에는 또 빌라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옥상 부분이고요. 깔끔합니다. 옥상도 물탱크실이 있고요. 자, 옥상을 보시고 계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